다음은 문화가 소식입니다. 독특한 형태와 강렬한 색채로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하며 주목받고 있는 이철규 화가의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서울 ’인사아트플라자갤러리‘ 전시회 후 곧바로 이어진 이번 광주 전시회는 지난 이월 십일일부터 이십일까지 동구 ’예술공간 집‘ 갤러리에서 열렸는데요. 그 전시회 현장을 이미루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오래된 한옥을 개조해 만든 갤러리 예술공간 집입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남겨진 자들의 시간이라는 주제로 이십여 점의 작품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주제로 정한 작품의 제목이 남겨진 자들의 시간입니다. 남겨진 자들의 시간. 어, 사람이 지나간 자리에는 항상 흔적이 남는데, 어, 그 사람이 지나가고 나서 그 자리를 메꿔야 할 사람이라든가 그 자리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어떤 감정, 이런 이야기들을 한 건데요. 그게 꼭 사람일 수도 있고 어떤 사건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소소한 가족들의 이야기, 어, 가족들을 보면서 느꼈던 이야기, 혹은 또 제가 나이가 이제 오십이 되면서 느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야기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철규 작가의 작품은 언뜻 큐비즘을 떠오르기도 하지만 선과 면에서 더 부드럽고 친근한 이미지를 주며 강렬한 보색은 격정보다는 경쾌한 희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큐비즘이라는 것은 어쨌든지 보는 시각의 다변화, 시각이 다른 방향에서 본다는 건데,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약간은 조금 이제 물론 큐비즘적인, 큐비즘적인 요소가 많지만, 어, 그 우리 저 뭐죠? 이렇게 사물의 특징을 잡아내서 그리는 캐리커처에서 하는 그 원리처럼 그 사물의 어떤 선이 됐던 아주 작은 면이 됐던 이걸 가지고 어떤 그 개체를 좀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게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상상력을 조금 더, 더 자극할 수도 있고요. 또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걸 조금 더 극적으로 보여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처럼 이 작가의 작품들은 대상을 해체하지만 고유성을 훼손하지 않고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그의 작품 속에는 오래 멈추어 들여다보게 하는 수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제 주변에서 일어나는 어떤 작은 일들, 아니면 저를 통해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감정적인, 제가 느꼈던 어떤 감정들을 표현하는 이야기들이에요. 그래서 소소한 아주 작은 어떤 이야기들을 가지고 그림에 이걸 넣어보고, 슬픈 이야기도 있고 기쁜 이야기도 있지만 어쨌든지 슬프다고 해서 축 처지는 색깔을 쓰기는 싫고, 그래서 밝은 색깔로 해서 아주 제 주변에 있는 편안한 이야기들이에요.
소외받는 사람들에게 주목했던 프랑스화가 로트렉을 좋아한다는 이철규 작가. 그의 그림이 기하학적이고 강렬해 보이지만 작고 소소한 것들에 대한 연민이 가득 담겨 있으며 조금은 슬프고 따뜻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JBC 뉴스 이미루입니다.